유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유행가도 있죠. 가수 송대관 씨의 노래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쿵쿵따리 쿵쿵따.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보배로운 교회의 MZ 목사로서 최근에 유행하는 것을 알려드리면 유튜브 많이 보시나요? 네, 다들 말씀에 전념하시느라 많이 안 보시는군요. 유튜브에 요새 쇼츠라고 해서요, 1분 이내의 영상이 이제 많이 유행을 합니다. 특별히 보배로운교회 유튜브 채널에서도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쇼츠로 제작하여 업로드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쇼츠 중에서도 챌린지를 하는 영상이 유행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마라탕후루 챌린지가 있습니다. 마침 찬양대석에 조경호 장로님께서 앉아 계시는데요. 저를 잠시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장로님께 첫 번째 질문을 드리면 네, 좋아요 라고 해주시고, 두 번째 질문에는 그건 좀 이라고 하시며 난처함을 표해 주시면 됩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자, 혹시나 마음이 어려워지시는 성도님들이 없기를 바라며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 장로님, 마라탕 사주세요. 네, 좋아요. 그럼 탕후루도 같이. 그럼 제가 장로님 마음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자, 이런 챌린지가 있습니다. 자, 후배가 선배에게 밥을 사달라고 조르는 것인데요. 민망하네요. 장로님, 제가 정말로 사달라는 거 아니니까 마음 어려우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러한 챌린지가 요새 유행하고요. 또 이 외에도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라는 챌린지도 있고요. 예전에는 지코의 아무 노래 챌린지, 왜 그렇게 다운돼 있어? 라는 챌린지도 있었고, 그 이전에는 ice bucket challenge라고 해서 얼음물이 담긴 그 양동이를요 뒤집어 쓰는, 그래서 루게릭병 환우를 돕기 위한 챌린지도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챌린지 그리고 시대마다 유행하는 것이 영원할까요? 레트로라는 말이 있어서요, 유행이 돌고 도는 것 같지만 유행은 한순간뿐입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사라집니다. 하지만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잠언의 말씀은요, 약 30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우리의 곁에 있었습니다. 유행을 타지 않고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의 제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장로님께 한 마라탕후루 챌린지 빨리 잊어주시기 바라며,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알까요? 몇몇 국가에서는 알 수도 있지만 또 오늘 처음 보신 성도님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한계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전 세계의 사람, 그리고 복음을 오늘도 몽골 선교를 가지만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전 세계적인 사람들이 다 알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은 공간의 제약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시간의 제약과 공간의 제약이 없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전에도 있었고 오늘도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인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중에 하나가 우리가 계속 새벽마다 나누고 있는 바로 잠언의 말씀입니다. 매일 나누고 있는 이 잠언은 무엇에 대한 말씀입니까? 맞습니다. 바로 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훈계에 따라 온전한 삶을 살게 하려는 목적을 두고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매일 새벽 이 잠언의 말씀을 보며 저의 마음속에는 늘 찔림이 있었습니다. 잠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지 못했음에 대한 찔림을요. 그리고 도전이 있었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행동에 따라 살아가는 도전을요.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매일 새벽 잠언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찔림이 있으셨습니까? 또 도전의 마음이 있으셨나요? 잠언의 말씀을 포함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늘 찔림과 도전의 마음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찔림과 도전은 우리 성도님들을 괴롭히려는 찔림과 도전이 아닌 성도님들을 주님 안에서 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찔림과 도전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처럼만 계속해서 새벽 예배의 자리를 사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잠언 말씀의 내용을 보면 비슷한 내용을 나란히 놓거나 반대의 내용을 나란히 놓는 방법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을 합니다. 먼저 비슷한 내용을 나란히 놓는 예로서 본문 말씀 22절을 보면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하는 자와 성내는 자라는 이 비슷한 말이죠. 다음으로 반대의 내용을 나란히 놓는 예로서 3절 말씀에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잇느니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또 8절에서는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잠언의 말씀은요, 비슷한 내용을 나란히 놓거나 혹은 반대의 내용을 나란히 놓음으로써 우리를 교훈합니다. 이 새벽 비슷한 내용을 나란히 놓은 말씀인 그 22절과 반대의 내용을 나란히 놓은 말씀인 3절과 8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의 말씀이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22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아멘. 잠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십니까? 아니면 노하기를 더더하십니까? 그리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다라는 이 말씀은요, 성내는 자는 죄를 많이 짓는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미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해야 하는 것과 성을 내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요. 그런데요, 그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잠언 16장 32절의 말씀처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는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지만 때로는 용사보다 낫기 싫고 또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기 싫습니다. 심지어 어디 안에서요? 이 교회 안에서 말이죠. 혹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시다가 마음에 화가 나셨던 적이 있으십니까? 또 이런 머리는 나서는 안 되는데 성질 머리가 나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순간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많이 있으십니까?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 속에서도 있을 것입니다. 직장, 사업장, 가정 등에서 화가 나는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다스리며 화를 내지 말 것을요. 그 화내는 삶은 결국 죄를 짓는 삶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화를 내지 않을 순 없겠지만 그 화의 마음을 기도로 잘 다스리시며 이겨내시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어떤 대상에 대한 화는요, 그 대상을 미움의 자로 끌고 갑니다. 성경에서는 말합니다. 미움은 곧 살인이라고요. 그것이 실제로 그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것은 아니지만 내 마음 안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내 마음 안에 동시에 하나님이 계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계실 수 없다라는 건 영적인 의미에서 삶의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혹 내 마음 가운데에 화의 근원, 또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새벽 짧은 시간이지만 기도하시며 먼저 주님께, 주님, 나의 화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 화를 내게 한 대상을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새벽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용서의 사랑을 통해 이 세상에서의 삶이 천국의 삶을 누리는 그 영성의 삶을 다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본문 말씀 3절입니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지혜를 사모하는 자와 창기를 사귀는 자는 반대가 됩니다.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창기와 사귀는 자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여기서 창기라는 것은 창녀를 뜻합니다. 그래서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자신의 욕망의 쾌락에 쫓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의 목표와 가치를 하나님께 두지 않고 자신에게 둔 것이죠. 결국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고 창기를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분의 진리에 따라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만 세상의 욕망과 쾌락에 따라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복을 놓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는 것이 있나요? 이 새벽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했던 것이 있다면 붙들었던 것이 있다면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는데 내가 손을 꽉 쥐고 펴지 않는다면 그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복이 다 옆으로 흘러가겠죠. 그러니 내가 꽉 쥐고 있는 것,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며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그리고 만족을 우리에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한계가 없습니다. 그러니 세상의 기쁨이 아닌 하나님의 기쁨을 더욱 사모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말씀 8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내가 거만한 사람인지 아니면 슬기로운 사람인지 구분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들어가서 그곳이 시끄러우면 거만한 사람이고, 내가 들어가서 그곳이 평화를 이루게 되면 슬기로운 사람입니다. 말씀에 근거해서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거만한 자와 슬기 있는 자가 반대되는 개념인가 하는 의문을요. 뭔가 거만한 자는 겸손한 자와 반대되지 않나? 또 슬기 있는 자는 뭔가 조금 지식이 부족한 자와 반대되는 것이 더 어울리지는 않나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그 의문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잠언 9장 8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9장 8절의 말씀입니다. 네, 잠언 9장 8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아멘. 방금 함께 읽은 말씀에서도 거만한 자와 지혜 있는 자, 슬기 있는 자가 나오는데요. 이 둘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책망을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거만한 자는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지만 지혜 있는 자는 책망을 받아들입니다.
거만한 자는 자신이 지혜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언을 거절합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다른 사람의 조언을 수용해서 더 지혜롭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책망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지혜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지혜를 의지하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지혜가 나의 심령을 찔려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참고 그 지혜를 통해 나의 영을 더욱 건강의 자리로 이끄시기를 소망합니다. 살이 찌면요, 그렇게 고무줄 바지가 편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편하다고 그 고무줄 바지만 또 트레이닝복만 입으면 어떻게 될까요? 대문자 D라인이 되죠. 하지만 불편하더라도 단추가 있고 조금 나의 몸을 긴장시킬 수 있는 옷을 입어야 소문자 D라인이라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듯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 또 책망의 말씀이 때로는 나를 불편하게 할지라도 그것이 나의 영을 건강한 자리로 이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늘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잠언 29장의 말씀을 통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 지혜를 사모하는 것, 또 하나님의 책망과도 같은 지혜의 말씀을 잘 듣는 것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이 세 가지의 교훈을 늘 마음에 품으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 저도 성도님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잠언 29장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보배로운교회 성도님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의 지혜로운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하여 마음을 다스리고 지혜를 사모하며 때론 나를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감사함으로 아멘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모든 형통과 은혜의 복을 다 누리게 하시고 또 그것을 통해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부터 한 주간 몽골 선교가 시작됩니다. 가고 오는 발걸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몽골 땅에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이 심겨질 때 전도와 선교의 역사 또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몽골 땅에 복음의 물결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장년뿐 아니라 어린 아이들도 함께 갑니다. 아이들의 건강도 더욱 지켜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주님 안에서 행복한 선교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 시간의 예물과 물질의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